말씀의 제목 따라 하겠습니다. 십자가를 향한 네 가지 생각. 시작. 십자가를 향한 네 가지 생각. 며칠 전에 뉴스를 보니까요, 이십 세기 최고의 미남 영화배우로 손꼽히는 알랭 들롱이 안락사를 하기로 결정했다라고 하는 뉴스를 들었어요. 올해 팔십육 세인 이 알랭 들롱이 왜 안락사를 하려고 하는 것일까? 여러분, 그 이유가 간단합니다. 그의 생애 마지막에 겪게 될 고통, 그게 두려운 거죠. 그래서 그 생의 마지막에 고통을 겪지 않고 생을 마감하고 싶은 마음 때문에 안락사를 하기로 결정한 거예요. 그만큼 사람은 고통을 두려워하는 겁니다. 욥기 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욥도요, 나는 고통이 두렵다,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사람은 고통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고통이 싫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이 고통을 좀 받지 않을 수 있을까, 없앨 수 있을까, 이런 연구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뭐 진통제도 많고요, 마취제도 많고요, 그래요. 근데 참 아이러니하죠. 반대로요, 어떻게 하면 더 고통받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아플 수 있을까? 그 방법도 연구해내는 게 인간이에요. 그래서 만든 방법이 고문이잖아요. 손톱을 뽑고요, 주리를 틀고요, 불인두로 지지고요, 잠을 안 재우고요, 코에다가 물을 집어넣고요. 어떻게 하면 더 고통당하게 할까? 인간이 그렇게 연구해서 만들어낸 인류 최악의 고통스러운 고문 방법, 처형 방법이 나온 거죠. 그게 십자가인 거예요. 고대 헬라 제국에서 만든 그 십자가를 로마 제국에서 그대로 받아들였어요. 왜? 아무리 연구해도 그보다 고통스러운 방법이 없으니까요. 그런데 그 십자가, 내일이면 우리 예수님께서 이제 못 박혀 죽으시게 되는 거예요. 그 전날 밤 우리 예수님도 너무 괴로우시니까 제자들에게 고백했어요. 오늘 본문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에 보면 세베대의 두 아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고민하여 내가 죽게 되었다. 내가 너무너무 지금 괴롭다. 여러분, 예수님도요, 십자가의 고통이 어떤 고통인 걸 아시고요, 예수님도 우리와 동일하게 육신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도요, 그 고통이 두려우신 거예요. 예수님은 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그 고통을 겪으셨어요. 왜요? 원래는 내가 겪어야 될 그 고통과 그 죽음인데 나의 그 고통과 죽음을 예수님께서 대신 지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거예요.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도다. 나 때문이에요. 내가 겪어야 될 고통이에요. 내가 죽어야 될 죽음이에요. 다 내 죄 때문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대신 담당하셨어요. 여러분, 고통의 반대말이 뭔 줄 아세요? 안 고통 말고 편안입니다. 편안. 여러분, 우리나라 인사말이 안녕하세요잖아요. 이 안녕하세요가요, 이 안자가 편안할 안자에 영자가 편안할 영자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인사를 할 때도 고통 없이 편안하십니까? 묻는 거예요. 그만큼 고통받고 싶지 않고 편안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안녕이라는 말 한자가 재미나요. 이 안자가요, 집 면자 밑에 여자 여자, 이게 안자예요. 영자는 집 면자 밑에 마음 심자예요. 제 이름이 권영기인데 사실은 그 영자가 편안할 영이에요. 저는 원래 권영기예요. 근데 부르기 쉬우라고 영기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한자를 잘 알아요. 둘 다 동일하게 집 안에 있어요.
무슨 뜻이냐? 여자가 집 안에 있으면 편안하다는 거예요. 마음이 집 안에 있으면 편안하다는 거예요. 회사에 나가서 막 일할 때도요, 어디 가고 싶어요? 집에 가서 쉬고 싶은 거예요. 병원에 입원해봐요. 병원에 입원한 사람한테요, 아이고 입원한 김에 푹 쉬고 와. 세상에 그런 게 어디 있어요? 병원에 입원해서 절대 못 쉽니다. 병원에 입원한 사람이 제일 가고 싶어하는 곳, 퇴원해서 집 가고 싶은 거예요. 군대 간 자녀들 제일 돌아가고 싶은 곳, 집이에요. 군대 가기 전에는 그렇게 집 나가려고 하면서도 군대 가면 하여간 집에 오고 싶어 하는 거예요. 집이 이 땅에 살면서 우리에게 제일 편안한 안식처. 즐거운 곳에서는 날로라 하여도 내 쉴 곳은 작은 집 내 집뿐일세. 여러분 찬송가 아니어도 아멘이죠? 네, 집이 제일 편해요. 네, 여러분 보십시다. 고통의 반대는 편안이죠. 제일 편안한 것은 집이죠. 그럼 여러분 보세요. 고통은 십자가죠. 편안함은 집이죠. 고통의 반대는 편안이죠. 그러면 십자가의 반대는 집이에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편안함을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고통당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를 영원한 안식처인 천국집에 들어가시게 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거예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육 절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거처를 예비하면 다시 와서 나 있는 곳에 너희를 있게 하리라. 내가 가는 곳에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오직 예수님만 우리를 영원한 안식처인 천국에 들여보내실 수 있어요. 예수님은 그렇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가 당할 고통을 대신 당하셨고 우리가 못 박혀야 될 십자가에 우리 예수님께서 대신 못 박혀 죽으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요, 천국을 사모해야 돼요. 우리는 천국에서의 영원한 안식을 우리는 사모하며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죄 많은 이 세상은 내 집안이네. 내 모든 보화는 저 하늘에 있네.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오 주님 같은 친구 없도다. 저 천국 없으면 난 어떻게 하나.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할렐루야. 찬양이니까 아멘이시죠? 예수 믿으면 천국에서 편안하게 영원히 삽니다. 여러분, 이 말을 우습게 여기면 안 돼요. 이 말 하찮게 여기시면 안 돼요. 왜요? 여러분, 우리가 천국 못 가면 어디 가는 거예요? 지옥 가는 겁니다. 우리가 지옥의 고통을 안다면 천국에서의 평안한 삶을 절대 우습게 여겨서는 안 되는 겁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사십칠 절에서 사십팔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요, 네 눈이 범죄하거든 빼버려라. 네 팔이 범죄하거든 찍어버려라. 죄 지은 눈 가지고 지옥 가는 것보다 차라리 그 눈 빼버리고 천국 가는 게 낫다. 너의 죄 지은 팔 붙여 사는 것보다 그거 잘라버리고라도 천국 가는 게 낫다. 천국은 불도 꺼지지, 아, 지옥은 불도 꺼지지 않고 구더기도 죽지 않는 곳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당장 눈 뽑으란 말씀이 아니에요. 당장 팔 찍어버리란 말씀이 아니에요. 그 정도로 절대 우리가 지옥 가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가 반드시 천국 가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가 영원한 안식을 누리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가 겪어야 될 그 고통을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거예요. 예수님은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대신하여 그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절대 잊어버려서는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청년 전도사 시절에 주중에는 신학교 다니고 주말에는 교회 가서 학생의 전도사로 사역할 때였어요. 옛날에는 토요일도 반공일이라 그래서 오전에 학교 갔잖아요. 그리고 학교 마치면 오후에 학생 예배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날도 이제 학생 예배 인도하러 가려고 집에서 부지런히 와이셔츠를 다리고 있었어요. 다리미를 붙잡고, 여러분 제가 다리미 붙잡은 손만 봐도 여기 다리미 어떻게 생겨 있는지 보이시죠? 이렇게 다리미가 이렇게 있죠? 다리미를 붙잡고 제가 다리는데, 그때 저희 집 다리미가 좀 낡았었어요. 근데 여러분 다리미를 보면은 제가 손잡은 딱 요 부분 다리미 끝부분에 여기서 전선이 이렇게 나가게 돼 있단 말이에요. 전선. 근데 하도 쓰다 보니까 이 안에서 이 전선이 그만 에, 삭은 거예요.
그 피복이. 근데 뭐 안 와요. 다리다 보니까 그만 안에 있던 전선끼리 붙어가지고 합선이 된 거예요. 이백이십 볼트가 합선되면서 퐁! 하고 이 부분에서 딱 터지면서 제 손목을 치는데 그 순간에 이 손목에 살점이 뚝 떨어졌어요. 얼마나 아픈지 그 팔을 붙잡고 막 떼굴떼굴 굴며 정말 울었어요. 막 아파가지고 막 울었어요. 피가 뚝뚝뚝뚝뚝 떨어지는데 그때 집에 아무도 없이 저 혼자 있는데 어떻게 하지도 못하고 이 팔을 붙잡고 막 우는데, 한참을 우는데 예수님 생각이 나는 거예요. 예수님, 나는 손목에 살점 하나 떨어져 나가도 이렇게 아픈데 나를 위하여 이 손목에 십자가에 대못이 박히신 예수님의 고통은 얼마나 크십니까? 예수님 하면서 내가 막 울면서, 처음에는 내 팔 아파서 울다가 그 아픈 거 합쳐서 예수님 생각까지 합쳐서 내가 막 울면서 기도했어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고통을 알 수가 없어요. 겪어서도 안 되고 알아서도 안 돼요. 왜? 나 겪지 말라고 예수님께서 대신 겪으셨는데 내가 그 고통을 왜 겪어요? 나 지옥 가지 말라고 예수님께서 대신 십자가 죄의 죽음을 겪으셨는데 우리가 그 고통을 왜 겪어요? 겪지는 말아야 돼요. 하지만 겪지 않아서 여러분 느끼지 못한다 할지라도 예수님께서 나를 대신하여 그 십자가 지셨고 그 고통을 받으셨다는 그 사실만큼은 우리가 반드시 이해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할 수만 있거든 이 십자가를 내게서 옮겨달라고 예수님께서 얼마나 간절히 기도하셨는지 모세 혈관이 터져 그 피가 땀에 범벅이 되어 흘러내리니 성경은 말하기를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이 되더라 할 정도로 예수님은 그 십자가의 고통을 아셨기 때문에 그 십자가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매어달려 간절히 기도하셨던 거예요. 제가 십자가를 가만히 묵상하는데 십자가를 향한 네 가지 생각이 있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첫 번째는 마귀의 생각이 있어요. 마귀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팔아버리려고 가룟 유다의 머릿속에 마귀의 생각을 집어넣어서 가룟 유다는 그 머리 안에 마귀의 생각으로 가득 차서 은삼십에 예수님을 팔아버렸어요. 두 번째는 군중들의 생각이 있어요. 일주일 전만 해도 예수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그렇게 좋아했었던 그 군중들이 예수님 마음에 안 든다고 일주일 만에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밀어버리는 그런 자기들의 생각으로 가득 찬 군중의 생각이 있어요. 세 번째는 빌라도의 생각이 있어요. 빌라도는 예수님 죄 없는 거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군중들이 못 박으라 못 박으라고 하는 그 여론에 못 이겨가지고 군중들의 생각이 두려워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줬어요. 마지막 네 번째로 십자가를 향한 예수님의 생각이 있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기를 원치 않으시고 할 수만 있다면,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라고 기도하지만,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십자가를 향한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으로 채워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생각으로 십자가를 향하여 나아가셨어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에 조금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그러셨어요. 예수님은 자기 생각을 버리시고 하나님의 생각으로 채우셨어요. 가룟 유다 보세요. 마귀의 생각으로 채워졌어요. 군중들을 보세요. 자기 생각으로 채웠어요. 빌라도 보세요. 사람들의 생각으로 채웠어요. 오직 예수님만 하나님의 생각으로 채우셨어요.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예수님의 기도는 자기 생각을 비우는 기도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으로 채우는 기도셨어요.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그래요. 우리의 기도는 내 욕구를 하나님 앞에 강변하는 시간이 아니에요. 내 욕구를 충족시키는 것이, 만족해 하려고 하는 것이 기도가 아니에요. 진정한 기도는 뭐냐? 내 생각은 비우고, 마귀의 생각은 비우고, 세속의 생각은 비우고 하나님의 생각으로 채우는 것이 진정한 기도의 시간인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 보면 이렇게 예수님처럼 자기의 생각을 하나님의 생각으로 채운 한 사람이 있어요. 그가 누구냐? 다윗이에요.
다윗은요, 이스라엘에게 있어서는 역사적으로 스탠다드 표준이에요. 다윗이 기준이에요. 여러분, 이 역대 왕들의 기록을 보면은 다 뭐라고 평가합니까? 다윗을 닮았으면 선한 왕이고 다윗을 안 닮았으면 악한 왕이에요. 그만큼 다윗이 기준이에요. 이렇게 위대한 인물이 다윗이에요. 그런데 이런 다윗도요, 흠도 많고 죄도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다윗인데 좋아하셨어요. 사무엘상 십삼 장 십사 절 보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 그러셨어요. 도대체 이렇게 흠도 많고 약점도 많은 다윗을 어떻게 하나님이 이렇게 좋아하신 걸까요? 여러분, 그 해석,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고 하는 해석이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에 나와요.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여러분, 여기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고 하는 해석이 뭐냐? 내 뜻을 다 이루리라. 이게 해석이에요. 한번 따라 하십시다. 내 뜻을 다 이루리라. 여러분, 성경에 하나님께서 내가 그를 통하여 내 뜻을 다 이루겠다고 말씀하신 분은 두 분밖에 없어요. 다윗 왕과 예수님이에요. 도대체 다윗 왕과 예수님이 무슨 공통점이 있길래 하나님께서 그 두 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겠다고 말씀하십니까? 두 분의 공통점이 뭡니까? 자기 생각을 비우고 하나님의 생각으로 채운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이것은 당연한 귀결이죠. 보세요. 마귀 생각으로 채워 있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어요? 자기 생각으로 채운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어요? 남의 생각으로 채워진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어요? 오직 자기 생각을 비우고 마귀의 생각을 비우고 세상의 생각을 비우고 하나님의 생각으로 채워진 사람만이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 하나님이 좋아하신 사람이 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람 앞에 나갈 때는요, 채워서 나가는 게 좋아요. 여러분, 세상은요, 비워 나가는 사람 부담스러워해요. 별로 안 좋아해요. 다른 사람에게, 다른 사람 앞에 빈손 내미는 사람 별로 세상이 안 좋아해요. 사무엘상 이십오 장에 보면 다윗이 사울왕한테 막 쫓겨다니니까 가진 게 없었어요. 배도 고프고 먹을 것도 없었어요. 그래서 그때 그 동네 제일 부자가 나발이라고 하는 부자가 있어가지고 나발한테 찾아가서 나 먹을 것 좀 달라고, 필요한 것 좀 달라고 빈손 내밀었는데 얼마나 그 나발한테 업신여김을 당했는지 몰라요. 아주 비참할 정도로 그가 모멸감을 느끼게 돼요.
다윗이 그날 결심해요. 내가 다시는 사람한테 나갈 때 빈손으로 안 나가리라. 성경에 보면 그 후에 다윗이요, 빈손으로 사람한테 나갔다는 말씀이 없어요. 사람은 빈손으로 오는 거 안 좋아해요. 사람은 사람한테 나갈 때는 채워 나가야 돼요. 근데 반대로 하나님께 나갈 때는 비워서 나가야 돼요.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비워서 나오는 사람을 좋아하시는 거예요. 다윗이 시편 이십삼 편 말씀에 오 절에 내 잔이 넘치나이다 라고 하는 고백은 술잔 채웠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에 빈잔으로 나갔더니 하나님께서 은혜를 넘치게 채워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 일부러 가신 거예요. 왜? 겟세마네라는 말의 뜻이 기름짜기라는 뜻이에요. 기름짜기. 제가 제 아내하고 참깨를 가지고 방앗간에 기름 짜러 가본 적이 있어요. 야, 처음에 보니까 참깨를 보는데 여기서 무슨 기름이 나올까 싶어요. 근데 이거요, 방앗간에 맡기면 기름이 몇 병이 나오는지 몰라요. 기름이 엄청 나와요. 그리고 다 짠 참깨 보면은요, 부슬부슬해요. 악착같이 짜가지고. 겟세마네 동산이 바로 그런 곳이에요. 예수님이 왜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셨느냐? 십자가 지고 싶지 않은 그 육신의 마음, 고통당하고 싶지 않은 그 육신의 두려움, 내 생각 다 짜내버리려고. 왜? 다 짜내야 하나님의 생각으로 채울 수 있으니까. 그래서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신 거예요. 예수님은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오직 기도만 하셨어요. 오직 기도만 하셨어요. 기도해서 안 되면, 예수님은 내가 기도해서 안 되면 그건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하셨어요. 그렇게 기도하셨어요. 한 번 기도하셨어요. 두 번 기도하셨어요. 세 번 기도하셨어요. 이런 말씀이 참 놀라워요. 여러분, 오늘 본문 사십사 절을 보시면은요, 본문 사십사 절에 또 그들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그랬죠. 같은 말씀으로 세 번 기도하셨다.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세요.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한번 기도했더니 나의 원대로 안 되는 거죠. 또 기도하셨어요. 또 기도하셨어요. 그냥 예수님은 기도만 하셨어요.
기도로 하나님 응답 안 하시면 그 다음에는 제이의 방법, 제삼의 방법 우리 예수님 쓰지 않으셨어요. 왜 방법이 없겠어요? 베드로 봐요. 군사들이 쳐들어왔을 때 칼 빼들어가지고 말고에 귀 잘랐죠. 그때 예수님 뭐라고 하십니까? 거두어라. 칼을 거두어라. 칼로 일어서는 자 칼로 망한다. 내가 명령하면 하늘에 열두 군단 더 되는 천사를 불러오지 못할 줄로 아느냐? 그러나 그리하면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느냐? 방법이 없는 게 아닙니다. 베드로처럼 칼을 빼들 수도 있어요. 마가처럼 입은 옷 벗어던지고 도망칠 수도 있어요. 예수님 말씀처럼 천사를 부를 수도 있어요. 많은 방법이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 그 방법 쓰지 않으셨어요. 왜요? 그냥 기도로 해결하시는 거예요. 기도가 우리의 방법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가 우리의 승부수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처럼 기도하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